한우 전문점 우미가는 지난 6월에 개업, 3개월 정도 지났을 뿐이지만 지역 맛집 중 하나로 일찍이 이름이 알려진 곳입니다. 우미가의 김영수 대표는 수십 년간 요식업에 종사하며 남다른 서비스 정신과 운영 방식을 구축해온 경영자입니다. 최근엔 소흘읍 무봉리에 소재한 유명한 명품 한식 레스토랑 청운골을 운영해왔으며 군내면의 한 해장국집을 인수해 전면 리모델링 후 한우 전문점인 우미가를 오픈하게 됐습니다. 체계적인 준비 과정을 거쳐 입맛을 돋우게 하는 다양한 메뉴를 준비했습니다. 내부 시설은 넓은 홀뿐 아니라 건너방, 사랑방 등 여러 개의 룸을 준비해 상견례, 직장 회식, 가족 외식, 피로연, 일반 잔치 등 각종 모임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주차 공간도 넓고 쾌적한 편입니다. 음식점 안으로 들어서면 여러 직원이 고객을 반갑게 맞이하는데 그중 건장한 두 청년이 눈에 띕니다. 바로 김 대표의 두 아들로 각각 주방과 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아 가게 운영에 주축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에서 호텔 조리학을 전공한 큰아들 최광윤 조리실장은 현재 우미가의 맛을 지킬 뿐 아니라 꾸준한 메뉴 개발과 연구를 통해 식당의 현재와 미래를 책임지고 있는 실력가입니다. 이 식당의 주력인 한우는 최고급 나주 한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등심, 특수부위, 차돌박이 등 우미가에서 책정된 가격은 고기질에 비해서 꽤나 저렴한 편입니다. 파의 아싸람과 불고기의 부드러움이 오묘한 조화를 이루는 파 불고기와 원재료의 맛을 살린 곱창 전골도 별미입니다. 식사 메뉴로 준비되어 있는 차돌 된장과 우렁 된장은 점심시간대마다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이 음식들과 함께 준비되는 갖가지 반찬은 어머니의 손맛을 자랑하며 특히 동치미와 파김치 그리고 포천 버섯으로 만든 버섯볶음이 칭찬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희 우미가는 신선한 재료와 나주 한우와 얼지 않은 생고기 삼겹살과 여러 가지 재료를 팔고 있습니다. 저희는 직접 야채나 모든 걸 다 구입해 오고 또 손수 엄마한테 배운 그대로 제가 반찬 같은 건 또 직접 하고 있습니다. 저희 우미가를 찾아주신 분들한테 항상 감사하고 고맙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